알로하! 오늘은 샘스클럽에 쇼핑을 가려고 해요. 어, 보통 샘스클럽은 바로 집 앞이라서 걸어가는데 오늘은 좀 사재기를 하려고요. 왜냐면요, 바이든과 COVID nineteen 뭐 사 주, 육 주 뭐 lockdown 한다, 한국 뉴스에서도 뭐 육, 뭐 봉쇄한다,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요, 일단은 우리 renter들 혹시나 휴지 모자랄까봐 한가한 제가 쇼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코스트코랑 같은 창고형 슈퍼입니다. 미국의 코로나는 매일 최고치 경신 중이에요. 샘스클럽 카드 한 연 사십 불 정도 하나? 오, 우리의 삼성 맨 앞에 진열되어 있어요. 근데 비싸네. 천오백구십칠 불이래. 난 못 사지만. <laughs> 그래도 하와이요. 한국 이미지는 좋아요. 엘지도 있고. 전자제품은 이제 한국인 것 같아요. 일본 바이바이 사요나라네요. 여기 침대도 팔고요. 퀸이 사백구십구 불, 오백 불 정도 되네요. 칼 킹이 육백 불, 트윈이 삼백 불 정도네요. 근데 저는 아마존에서 삽니다.
오늘은 쌀, 휴지, 키친타올, 크리넥스
더 싼 것 같아요. 오늘의 살 거는 쌀, 휴지, 키친타올, 크리넥스 쇼핑입니다.
붙여놔야지.
저는 하와이 삼월 말 lockdown 되기 전인 이월 말에 사재기를 했었어요. 이월에 한국 코로나로 난리 났었잖아요. 그때는 식당에서 그냥 일하고 있었는데 진짜 다들 여기까지 치명타 올지 몰랐어요. 전 민박집도 하고 있었던지라 혹시나 해서 사두었는데 여기 삼월 말 lockdown 돼서 다들 휴지, 마스크 찾아 산만리 했었거든요.
우리 renter들은 먹고 사느라 바빴어. 또 lockdown 되면 제가 챙겨줘야 하거든요. 너무 많이 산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. 크리넥스가 십오 불 삼십팔 센트네요. 요것도 한 박스 사야지. 네 집이 써야 돼. 네 집이. 우리 renter 원, 투, 쓰리 유닛 있고 나 있고 네 집 써야 돼요. 그 다음에 paper towel. Paper towel은 이렇게 limit이 하나, 하나만 써있네. 삼십이 불? 음, 하나 사야지. 뭐 limit이 하나라니까. 현재 이렇게 많잖아요. 삼월 말에는 여기가 다 empty였어. 화장실 휴지는 이십사 불 육십팔 센트. 요거는 두 개 사자, 두 개. 진짜 한난리 했죠. 히히. 온 김에 샴페인도 사야겠네요. 요건 사재기 아닙니다. 술은 많아요.
난 이것도 맛있더라고, 이것도.
요것도 맛 괜찮더라고요.
이게
요거 하나 사고
맛있더라고.
하나 또 살 거예요. 요거 요거 자주 사는 거. 십이 불 사십팔 불이네요. 다른 데서는 십오 불 정도 하는데 쌀은 딱 떨어져서 삽니다. 십사 불 칠십팔 센트. 일본 비싼 쌀도 있는데 요거 사요. 왜냐면 밥이 너무 맛있으면 돼지 될까봐. <laughs> 점심으로 스시 도시락 사야겠네요. 간단한 게 좋아요. 뭐 이렇게 양이 다 많네요. 음, 요거 쪼꼬란 거 요거가 낫나? 그래도 요게 제일 작은 것 같네요. 맛도 있어 보이네요. 요게 칠 불 구십팔 센트. 치킨도 사 점 구팔. 훈제 치킨. 양이 너무 많아서 늘 남기더라고요. 티본 스테이크가 요건 파운드 계산이겠죠? 요 보니까는 이십오 불 오십칠 센트. 음, 크죠? 양 많죠? 요건 조금 비싸네. 그 다음에 얘는 뭐냐? 리바이 스테이크네요. 구 점 사팔 파운드당이네요. 요만한 게 얼마냐? 이십팔 불 삼십오 센트. 비싼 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요. 딸기, 딸기 엄청 싸죠. 구 점 오 점 구팔. 푸드랜드, 홀푸드 이런 거 반 정도죠. 그쵸? 음, 창고형 슈퍼가 싸긴 싸요. 라즈베리도 사 점 구팔. 싸죠. 음. 또 블랙 라즈베리 이거 육 점 구팔. 블랙베리구나 이게. 블랙베리. 사과 한 봉다리 육 점 이팔. 양파. 양파 이 한 봉다리가 이게 얼마냐? 보자요. 칠 불 십이 센트. 저는 돈키나 한인 슈퍼에서 하나만 사요. 결국엔 다 못 먹어 썩더라고요. 감자. 이것도 양 엄청 많죠. 한 봉다리가.
감자 얘도 구 불 구십오 센트. 요것도 한인 슈퍼에서 하나씩 사고요. 쌍나요, 쌍나. 대가족이 쇼핑하기엔 딱 좋죠. 이런 데가요. 저는 뭐 버리는 게 삼분의 이는 버리는 것 같아. 요것도 이번에 사서 버렸어. 열심히 먹었는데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. 오 불 오십이 센트. 엄청 많죠. 아, 내가 좋아하는 음료수. 이 주스 맛있어요. 완전 오리진 생과일 주스. 이거 수박. 수박 주스, 파인애플 주스. 평균 십 불 정도 해요. 당근 주스. 요거는 오렌지 주스. 초코파이도 있어요. 초코파이 팔 불 구십팔 센트. 완전 싸네. 다음에 사러 와야겠네요. 지금 아직 초코파이 집에 있어요. <laughs> 우유 이만한 게 우유도 오 불 삼십사 센트. 그쵸? 이거 보면은 미국 물가 싸요. 소규모 슈퍼마켓, 소규모라 그러나 뭐라 그러지? 그냥 일반 슈퍼마켓 가격이 비싸지 요런 창고형은 쇼핑할 만해요. 이 불 구십칠 센트잖아요. 계란이 지금 세 줄이에요. 세 줄. 이것도 다 못 먹어. 다 유효기간 만료돼서 버려요. 아, 이거 술 사서 그래요. 아이디 checkup 해야 돼요. 운전면허증 주면은 알아서 다 해줘요.
오케이.
Thank you. 오늘의 쇼핑 백삼십구 불 십일 센트 썼네요. 후딱후딱 쇼핑하고 집에 갑니다. 나갈 때 이렇게 영수증 보여주면 돼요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